부가가치세 면세사업자는 오는 2월 11일까지 2018년 귀속 수익금액 등을 신고해야 합니다. 신고 대상자는 병, 의원과 학원, 농, 축, 수산물 판매업을 비롯해 대부업, 주택임대업 등 부가가치세 면세사업자로 과세자료에 의해 수입금액 결정이 가능한 보험설계사와 음료품 배달원 등은 신고 대상자에서 제외됩니다. 특히 2018년 귀속부터 복식부기 의무자는 부동산을 제외한 사업용 유형고정자산의 양도가액도 수익금액에 포함해 신고해야 하며 주택임대업의 보증금에 대한 간주 임대료 계산 시 적용하는 정기예금 이자율이 1.6%에서 2018년 귀속에는 1.8%로 상향됐습니다. 한편 면세사업자의 사업장 현황 신고 부담의 완화를 위해 신고사항 중 시설 현황은 이번부터 신고 항목에서 제외됩니다.